안녕하세요. 굉장히 오랜만이죠? 오늘은 무엇을 가져왔냐? 바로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입니다. 이거랑 이 앰플까지 같이 있는 걸로 가져왔는데요. 짠. 한번 뜯어볼게요. 지금 핸드폰이 사진 찍다가 배터리가 다 돼서 꺼졌어요. 급한 대로 아이패드로 찍고 있습니다. 드디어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잘 들어있는 것 같죠? 여기는 충전기. 미쳤어요. 생각보다 엄청 무겁진 않네요. 너무 예쁘죠, 색깔. 여기 사용 방법이 다 나와 있어요. 지금 살짝 여기 엄청 뭐가 났어요. 또 피부가 참 좀 좋다 싶으면 또 금세 안 좋아지고 여기 보시면 엄청 토돌토돌해요. 되게 그죠? 여기 왠지 세수하다가 터질 것 같고 그럼 바로 씻고 한번 써볼게요. 너무 궁금하니까 씻고 올게요. 여기가 씻다가 다 터졌어요. 완전 많이 났죠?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계속 아이패드로 찍어볼게요. 지금은 잠깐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아이패드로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씻고 아이패드를 켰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지금 피부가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여기 근데 써도 되려나 모르겠다. 써도 될까요, 여기? 다 터진 거긴 한데 일단 써볼게요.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 알코올 스왑으로 혹시 모르니까 한번 다 닦고 할게요. 닦고 수건에 이러면 닦는 의미가 없나? 일단 켜볼게요.
Booster mode, level 1.
부스터 모드.
Level 2.
이거를 누르면 레벨이 올라가요.
Level 3.
이 모드를 바꿀 수 있고
Microcurrent mode, Dermashot mode, airshot mode, level 1. Booster mode, level 1.
부스터 모드를 해볼게요, 일단. 아, 이거 말고 약간 트러블 그걸로 하고 싶긴 한데. 이렇게. 근데 앰플이 이게 맞나? 진동이 느껴져요. 근데 이게 피부에 닿을 때만 된다 그랬는데 계속 되네. 따끔따끔, 아 따가! 아 따가! 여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뭔가? 아, 너무 따가운데?
이제 떼니까 안 되네요. 뭔가 눈가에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코에가 하기 좀 불편하다. 아, 따가워. 너무 따가워.
1 minute past.
이렇게 여기 시간도 나와요. 얼마나 하는지. 근데 여기 해도 되는 거야? 아직 모르겠어. 그냥 할게요. 아, 몰라. 그냥 해. 이렇게 하면 5분 있다가 끝나요. 뭐지? 왜 꺼지지? 5분 있다가 끝나요. 근데 왜 꺼지지? 다른 모드 같이 하는 거 아닌가? 이거 이제 마이크로 무식 이거 해볼게요. 이건 뭐지? 공부를 하고 다시 써볼게요. 이렇게 쓰는 거 아닌 것 같아. 하고 내일이나 내일 모레 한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하고 알코올 선물 한번 닦고 보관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제랑 똑같은 날 아니고요. 다른 날입니다. 오늘도 해볼게요. 소독하고 소독했어요. 이게 AGR이라는 어플이 있더라고요. 이 어플, 아이고, 어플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그럼 여기에
Airshot mode. Level 1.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어요.
Dermashot mode.
더마샷에서도 색깔별로 이렇게 색깔별로 모드가 달라요. 이걸로 해볼게요. 엄청 따가운데 이거 하니까? 이거 위에다 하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따가워. 따가워서 이거 떼고 잠시만요. 제가 원래 쓰던 앰플로 해볼게요, 오늘은. 이것도 하고 이거 먼저 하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손으로 펴바른 다음에 이게 흡수력이래요. 핸드폰으로 했을 때 해볼게요. 아, 따가워!
Level 2. Airshot mode. Booster mode. Level 1.
하고 올게요. 아니, 오늘 3일째거든요? 근데 새로운 걸 알았어요. 제가 이게 원래 할 때 항상 알코올솜으로 소독하고 했잖아요. 근데 알코올솜으로 소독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여기 알코올이 닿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뭐 물티슈 이런 걸로 닦아야 된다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이거 흡수력이 좋다는데 저는 왜 이렇게 흡수가 안 되는 것 같죠? 여기는 아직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나아지긴 했어요. 이게 그냥 흉터? 흔적이라고 해야 되나? 다 터지긴 했어요. 조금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아니 이게 앰플이 흡수가 나 왜 다 안 되는 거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은 여기 막 다 완전 피부까지 흡수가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 5분을 해도 여기 이렇게 번들번들해요. 여전히. 왜 그러지? 일단 오늘도 해볼게요. 총 한 일주일 딱 7일 정도 하고 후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after. 안녕. 여보세요. <clears throat> 오늘이 며칠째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세봐야 되는데 한 달 조금 안 됐어요. 한 3주 정도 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이게 애매해요. 이거를 하고 살짝 여기 나비존 쪽이랑 이 턱 쪽에는 모낭염 같은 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게 이것 때문인 건지 다른 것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걸 하면 얼굴에 열감이 조금 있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인지 쓰기가 무서워. 막 뭐 날까봐. 그래서 지금 한 3주 정도 됐는데 이 부스터 모드는 못 쓸 것 같아요.
Booster mode. Level 1.
이게 뭐 속건조는 좋아지긴 하는데 뭐 결이 좋아진다거나 이런 거는 진짜 모르겠거든요.
Microcurrent mode. Level 1.
그래서 이거나
Dermashot mode. Level 1.
이것만 쓰려고 해요. 이 탄력이랑 라인 정리해주는 모드인데 남은 한 달은 최대한 이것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오늘은 여기랑 여기 막 뭐가 나가지고 오늘은 건너뛰고 얘만 써보도록 할게요. 얘는 요즘에는 2단계 써요. 네. 이게 근데 앰플이 많을수록 조금 더 아프더라고요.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팩한 상태로 해주려고요. 팩하고 하는 건 처음인데 괜찮겠죠? 입이 조금 움직여요. 보이나? 응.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 턱도 움직이고 이게 높일수록 더 많이 움직이는데 3단계는 아직 조금 아파서 2단계로 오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한 달 뒤에 만나요. 저 결심했어요. 메디큐브 안 쓰려고요. 지금 약간 팩트로 어디가 잘 보이지? 지금 팩트로 얼굴 화장 좀 한 상태거든요? 근데 원래 여기 이런 데는 제가 잘 안 나왔는데 여드름이 여기 난 거예요. 여기랑 여기. 저 이번 주 주말에 여행 가는데, 해외여행 가는데 그것 때문에 메디큐브 산 건데 더 뒤집어져가지고 너무너무 속상해요. 카메라로 보기에는 여기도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진짜 난리가 나버렸다. 여기는 제가 짜고 잠깐 붙여놓은 건데 여기는 뭐 금방 없어질 것 같긴 해요. 근데 여기들이 문제다. 딱 보면은 이렇게 쓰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는데 딱 여기랑 원래 안 나던 곳이 이렇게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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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나니까 이유가 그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이쪽은 여기에 좀 났고 그냥 그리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이렇게 오돌토돌토돌하게 빨간 색깔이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런 거 이제 팩하고 진정하고 하면은 금방 사라지는 것들이긴 하지만 좀 신경이 쓰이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오늘 이따가 화장 지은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민이에요. 일단 여기는 원래 뭐 났던 곳인데 흔적만 남았어요. 근데 여기 왕크게 뭐가 났어요. 오늘 안 쓰려고요. 당분간 안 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완전 화장을 다 지운 상태거든요. 뭐가 오돌토돌해요. 여기도 났고. 아, 어떡하지?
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 엄마를 주든 언니를 주든 팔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결도 막 그렇게 좋아진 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한테는 안 맞았습니다. 근데 30만원. 다음 영상에서 봐요. 네.